안녕하세요, PS입니다. 전장 방송을 최근에 보시다 보면 도발 하수인들이 상당히 많아져서 저 도발 하수인들로 덱을 구성할 수 없을까라는 질문을 많이 해주십니다. 하지만 결과부터 말씀드리자면 메인 덱으로 만들기에는 역부족입니다. 오늘은 도발 중심의 하수인이 왜 메인 빌드가 될 수가 없는지 한번 살펴보죠. 이번 패치에는 도발 관련 능력을 가진 하수인들이 다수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기존에 존재하던 도발 관련 능력을 가진 하수인 아르거스나 튼튼껍질과 이번에 새로 추가된 도발 하수인을 통해 도발이 중심이 되는 새로운 조합을 만들 수 없을까 하는 생각을 앞에서도 설명드렸듯 가질 수가 있겠죠. 현재는 상당히 힘듭니다. 전장이라는 게임에서 강력한 조합은 크게 봤을 때 두 가지 조건 중 한 개가 성립해야만 만들어집니다. 첫 번째는 영구적인 버프를 효율적으로 누적시킬 수 있어야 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방법이고 현재 전장에서의 강력한 조합은 대부분 이러한 방법을 통해 성장을 합니다. 악마를 내면 강력해지는 명인을 시작으로 떠다니는 감시자와 거대 불악마까지 이어지는 악마 덱, 각 종족을 한 개씩 넣고 박물관 찻잔, 주전자를 통해 버프를 누적시키는 빗송deck, 광역 멀록 버프를 활용하는 멀록deck 등 상당히 많은 조합들이 영구 버프를 활용하면서 조합을 매 턴마다 강력하게 만듭니다. 두 번째는 강력한 특수 능력을 가진 하수인들을 모으고 이 시너지를 이용해 조합을 완성시키는 방법입니다. 이러한 조합의 경우 모으는 조합의 피스가 한 개만 부족하더라도 조합 자체가 성립이 안 되는 경우가 많아서 빌드업 과정이 무척 어렵고 특정 유닛을 카운터 치는 잽이나 히드라 등이 무척 취약하며 성장 한계치가 어느 정도 정해진 경우가 많습니다. 가장 대표적으로는 앵무, 골드린, 리븐데어를 이용한 앵드린 조합, 화광로봇, 기계알, 칸고르를 활용한 중매 기계 조합, 영혼곡예사, 악마간수, 공허군주를 활용한 슈팅 악마, 최근에는 카드가 리븐데어, 엘리자, 뱃사람을 이용한 배쪼디아 덱이 있습니다. 현재 전장에서 조합이라고 불리는 덱들은 위 두 가지 중 한 가지가 반드시 성립해야만 합니다. 그렇다면 도발 조합은 이 두 가지 경우 중 하나를 만족할 수 있을까요? 일단 두 번째 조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도발 하수인 위주로 내 조합을 구성했을 때 강력한 도발 특수 능력이 존재하는지 한번 보죠. 이번에 새롭게 추가된 도발 관련 특수 능력을 가진 하수인 3개를 모두 살펴보겠습니다. 고통의 의식술사는 공격을 받을 경우 양옆의 하수인들에게 1, 2를 부여합니다. 제국의 무장은 도발의 하수인이 공격당할 때마다 그 하수인에게 공격력 3을 부여하죠. 퀴라지 전령은 아군 도발 하수인이 죽은 후에 양옆에 있던 하수인에게 2, 2를 부여합니다. 초반에는 위의 능력들이 모두 꽤나 강력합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게임 시간이 흘러 10턴 정도만 지나가더라도 상대 하수인들의 스탯은 15에서 20을 넘어갑니다. 그 상황에서 11 버프, 22 버프는 거의 큰 의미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위 효과가 브란, 카드가, 리븐데어, 앵무 등으로 인해 2배, 4배씩 뻥튀기가 되나? 그런 것도 아닙니다. 그렇다면 공허군주와 부릉이 등과 연계했을 때 엄청 강력한가? 이것 역시 아닙니다. 그냥 계속해서 정직하게 11 buff, 22 buff 그대로죠. 운이 좋아 황금 카드를 뽑아야 2배가 되는데 사실 이것도 12턴 지나면 의미가 많이 떨어집니다. 초반에는 어느 정도 강력할지 모르나 시간이 조금만 흐른 중반부에만 들어가더라도 버프의 양은 너무나도 미약합니다.
그렇다면 첫 번째 조건을 살펴보죠. 강력한 영구 버프를 활용할 수 있는가? 일단 기존에도 엄청나게 강력한 도발 버프 하수인으로 튼튼 껍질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이 하수인은 5성 하수인으로 정말 안 나오는 편이죠. 실제로 튼튼 껍질만을 주력으로 사용하는 조합은 없었고 대부분 브란을 사용하는 비송곤니, 멀록 조합 등에서 플러스 알파 정도로만 고려할 수 있는 정도였습니다. 결국 튼튼 껍질만으로는 부족하고 메인으로 사용할 도발 영구 버프가 필요한데요. 그래서 이번에 새로 도발 컨셉을 밀어주기 위해 추가된 하수인이 이샤라즈의 용사입니다. 아군 도발 하수인이 공격당할 때마다 영구히 11 버프를 얻죠. 이샤라즈의 용사를 열심히 키워서 캐리를 하게 만들려면 한 턴에 얼마의 버프가 필요할까요? 한 마리의 하수인만을 집중적으로 키우는 조합은 이미 존재를 합니다. 황금 애호가를 빠르게 확보했을 때 황금 애호가와 저렙 황금 카드를 필드에 올려서 황금 애호가만을 집중적으로 키우는 경우죠. 황금 애호가 조합의 경우 5에서 7턴에는 최소 한 턴에 4-4 버프를, 그 이후에는 황금 애호가를 2기 이상 확보해야 어느 정도 스탯 싸움이 가능합니다. 또한 결국 황금 애호가만으로의 버프는 한계가 존재하여 추가로 비송곤니까지 확보를 해야 덱 싸움이 가능해지죠. 이샤라즈의 용사 또한 빠르게 확보를 한 후 도발 하수인이 잘 확보가 된다면 충분히 4-4 이상의 버프를 확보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샤라즈의 용사는 큰 단점이 존재합니다. 이샤라즈의 용사 후반 성장이 무척 힘들다는 겁니다. 중후반부터는 도발 하수인이 상대의 스탯 강력한 하수인에게 한 방에 정리되게 되고 그때부터는 한 턴에 얻게 되는 버프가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그리고 가장 큰 문제는 종족값이 없다는 겁니다. 애호가의 경우 해적 종족값으로 인해 비송곤니를 통한 지속적인 성장, 박물관 찻잔, 주전자를 이용해 성장이 또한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샤라즈의 용사의 경우 순수 자신의 능력으로만 성장을 해야 합니다. 결국 중후반으로 넘어가게 되면 이샤라즈의 용사의 힘이 빠질 수밖에 없죠. 이샤라즈의 용사 캐리 조합은 다른 조합에 비해 메리트가 너무나도 적습니다. 그렇다면 도발 조합은 어떻게 활용을 해야 할까요? 일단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도발 조합의 경우 메인 조합이 되기 상당히 힘듭니다. 하지만 서브 유닛으로 사용하는 것은 당연 고려해볼 만합니다. 초중반에 고통의 의식술사, 제국의 무장을 용병으로 활용하는 방법이죠. 이샤라즈의 용사는 초중반부에 빠르게 나오고 아르거스가 확보되어 내 강력한 하수인에 도발을 걸 수 있는 상황이 나온다면 남는 자리에 넣는 걸 고려해볼 만합니다. 특히 가장 어울리는 건 명인에게 도발을 거는 거겠죠. 상대 공격을 계속 맞아주면서 이샤라즈의 용사가 황금 애호가 이상으로 미친듯이 성장이 가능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멀록이 밴이라면 이를 막아내기가 굉장히 힘들죠. 혹은 내 하수인 모두에게 아르거스를 걸고 튼튼 껍질 버프를 극대화시킬 때 이샤라즈의 용사를 기용하는 것도 가능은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엔 불멸의 엘리스트레이를 사용하여 도발이 한 번에 터지는 것을 막고 이샤라즈의 용사를 계속해서 키우는 것도 가능은 하겠죠. 하지만 이 시나리오가 원하는 대로 딱딱 풀린다는 것이 보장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처음부터 이러한 덱을 구상하고 빌드를 쌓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즉 도발이 메인이 되는 게 아니고 상황에 맞아 떨어지는 경우에 기용할 수 있는가, 이 판단이 되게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오늘은 도발 중심 덱이 메인 빌드가 될 수가 없는 이유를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의 궁금증이 해결되었길 바라며 오늘 영상 마치죠. 감사합니다.